가요? 잠깐. 야, 수도, 아니 저기 수도.
<laughs> 야, 야스돔이래요! <laughs> 가요, 형, 빨리 지금.
가요, 가 빨리.
야, 어떤 거야?
사장님, 나 이거 한 번만 찔러주죠. 옆구리가 안 다네.
아!
그냥 옆구리에다가 여기 망 있어요.
여기요?
네.
네.
그지?
네, 가십시오. 직진으로 가는 게 나아요. 이렇게 직진으로 그냥 돌아가는 게 더 힘드니까.
감사합니다. 저희 세 대 더 내려와요.
마지막입니다. 네. 마지막입니다. 어우, 씨. 아우. 후. 야, 이씨. 오, 쏘리, 쏘리. 오, 씨. 아, 브레이크 놓고. 오. 오케이. 오케이. 잘 버텼어요, 나무 뿌리. 직진으로 치고 가야 돼요, 그냥. 툭툭. 치고 가요, 치고 가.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일어서서 자세 잡고.
아, 어디로 가나?
아니에요, 괜찮아요. 어느 쪽으로 가도.
오오오. 안녕하세요. 예, 마지막이에요, 마지막. 오오오.
너 찍어주라고.
안 찍어주세요, 오늘은. 누구? 와와와와와와.
나 아까 갈 뻔했어. 나.
와와와와와와.
<laughs>
와와와.
나이스, 나이스.
괜찮아요, 형님?
어?
형님, 천천히 내려오세요. 자세 잡고. 브레이크를 너무 꽉꽉 잡지 말고 살살 부드럽게 잡아줘야 돼요. 놓을 때 확 놓고. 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잘 버텼어, 잘 버텼어.
네, 큰일 날 뻔했다.
예. 괜찮아, 괜찮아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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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천천히 가, 형. 우후. 조심해, 여기서. 아니, 여기 길을.